아, 네, 반갑습니다. 엔에스엠 IR 발표할 장관식입니다. 저희 엔에스엠은 한국 본사와 중국 법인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 엔에스엠의 main item은 전도성 고분자를 이용한 대전 방지 개발 제조입니다. 이천십 년에 팔월에 설립하였고 이천십구 년에 십이월에 코넥스에 상장하였습니다. 저희 엔에스엠의 history를 간단하게 살펴보면 이천십 년에 회사를 설립하였고 이천십이 년에 중국 전장 법인, 이천십삼 년에 중국 동관 법인, 이천십사 년에 베트남 법인을 설립하였고 이천십오 년에 연태 법인을 설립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연태 법인을 철수하였고 이천이십삼 년에 베트남 법인을 매각함으로써 현재는 한국 본사와 중국 법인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 에스맥에서 백억의 투자를 받았고 이천십구 년에 코넥스 상장을 하였습니다. 저희 엔에스엠은 카본 나노튜브나 전도성 고분자 같은 나노 사이즈 합성 기술을 이용해서 전도성, 대전 방지, 친환경 유기 나노 소재를 개발하는 업체입니다. 카본 나노튜브를 직접 분산하고 전도성 고분자를 직접 합성하여 핵심 원료를 직접 제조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렇게 이와 같이 제조된 핵심 원료를 다양한 형태의 코팅액을 만든 다음에 다양한 형태의 코팅액을 blow나 티디아이를 이용해서 다양한 형태의 필름, 다양한 형태의 시트를 개발합니다. 이와 같이 다양한 형태의 필름이나 다양한 형태의 시트를 압진공이나 진공 성형을 통해서 기능성 트레이를 개발하면서 원료에서 이 차, 삼 차 제품 생산까지 원스톱 management를 갖는 회사가 바로 엔에스엠입니다. 이와 같이 원스톱 management의 회사이다 보니까 가격, 기술, 생산력에 대한 시너지 효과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아이티 반도체 고집적 전자회로에서 가장 불량 원인 일 위가 바로 정전기와 이물질입니다. 이와 같은 정전기와 이물질을 잡을 수 있는 게 바로 대전 방지제입니다. 저희 엔에스엠에서는 나노 전도성 소재를 활용해서 나노 합성 기술, 나노 분산 기술, 나노, 나노 응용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다양한 형태의 대전 방지제, ESD 패키지, cleanroom 하드웨어, ESD 에코 플라스틱을 생산함으로써 정전기와 이물질을 확실하게 잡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노 입자 고분자 합성 기술을 이용한 대전 방지 전도성 친환경 제품 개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원료입니다. 그 핵심 원료가 바로 전도성 고분자입니다. 전도성 고분자란 폴리머의 가공성과 금속의 전기 전도성을 갖는 전기가 흐르는 플라스틱, 즉 conducting polymer입니다. 이와 같은 conducting polymer는 이천 년도에 노벨 화학상을 받았던 제품으로서 저희 엔에스엠은 conducting polymer를 chemical doping에 의해서 도체, 반도체, 부도체로 임의로 제조하고 있습니다. 도체 같은 경우에는 투명 전극이나 capacitor의 전해질로 많이 사용하고 있고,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대전 방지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엔에스엠에서는 이와 같은 전도성 고분자를 직접 합성하고 코팅액을 제조하고 다양한 형태의 대전 방지제, 다양한 형태의 투명 전극을 만듦으로써 삼성이나 엘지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Conducting 폴리머 이외에 carbon nanotube의 분산 기술을 갖고 있는데, carbon nanotube는 multi-wall과 single wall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Multi-wall single wall은 다양한 분산제를 이용해서 다양한 형태의 용매라든지 물 베이스로 해서 분산 효과를 아주 크게 함으로써 chemical적으로 안정하고 전기 전도성이 좋은 분산액 대전 방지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Conducting 폴리머 또한 다양한 형태의 polyaniline을 이용하거나 또는 피다, 피롤을 다양한 형태로 제조하여 다양한 형태의 용매에 녹여서 전기 전도도를 컨트롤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carbon nanotube나 전도성 고분자를 유무기 하이브리드 타입으로 만들어서 chemical적으로 안정하고 전기 전도성이 더 높은 organic inorganic hybrid 타입의 conducting 물질을 저희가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 엔에스엠의 아이템을 간단하게 소개하자면 conducting 폴리머 carbon nanotube를 이용해서 코팅액을 만든 다음에 이와 같은 코팅액을 시트 형태나 필름 형태로 설계, 생산, 가공하는 기술을 갖고 있어서 삼성이나 엘지에 납품하고 있고, carbon nanotube 전도성 고분자를 트레이 형태나 폼 간지 형태로 설계, 생산, 가공 기술을 갖고 있어 이 또한 삼성, 엘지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능성 폴리머를 이용해서 이에스에스용 기능성 housing 설계, 생산, 가공을 하고 있어서 삼성 에스디아이의 이에스에스용 저장용 housing 트레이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master batch compound sheet tray 설계, 생산, 가공을 갖고 있어서 이 또한 엘지 생활건강이나 식품회사의 트레이로 납품하고 있습니다. 저희 엔에스엠에서 가장 크게 이슈를 갖고 있는 게 바로 친환경입니다. 친환경 시트, 친환경 필름, 친환경 트레이를 만든다는 것이죠. 즉 친환경은 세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재활용할 수 있는 피씨알 플라스틱, 씨오투 절감할 수 있는 탄소 저감 플라스틱, 그 다음 땅에 묻어서 분해력을 높일 수 있는 생분해성 플라스틱으로 만들 수 있는데, 저희 엔에스엠은 피씨알 플라스틱, 탄소 저감 플라스틱, 생분해성 플라스틱을 모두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 다 개발하고 있고 모두 다 제품으로 활용하고 있다는 게 저희 엔에스엠의 장점입니다.
피씨알 플라스틱을 먼저 살펴보면 피씨알 플라스틱은 다양한 형태의 플라스틱이 버려졌을 때 버려진 폐플라스틱을 다시 회수하여 분쇄하고 세척하여 피씨알 레진을 만듭니다. 이와 같은 피씨알 레진을 만들어진 걸 갖고 저희 엔에스엠에서는 어, 신재와 함께 다양한 형태의 플라스틱으로 제품을 가공하고 생산하여 다양한 형태의 산업용 플라스틱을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피씨알 레진, 즉 한화케미칼이나 노텍케미칼에서 저희와 공동 협업으로 해서 피씨알 레진을 받아서 저희 엔에스엠에서 필름이나 시트 형태로 뽑은 닫고, 그 다음에 시트 형태를 다양한 형태의 트레이를 만들어서 삼성이나 엘지에 납품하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 엘지 디스플레이와 코옥을 통해서 지알에스를 인정을 받아서 패널 이송용 보호간지 및 포장용 백을 개발하여 납품하고 있습니다. 탄소 저감형 플라스틱으로서, 어, 폴리올레핀계 고분자에다가 천, 어, 천연 규산물 무기물, 즉 산화 촉진제를 첨가한 다음 분산제나 소량의 산화 분해제를 통하여 친환경 플라스틱을 개발하고 있는데, 이 또한 씨오투 절감형 탄소 저감 플라스틱으로서 환경 친화형입니다. 그리고 우수한 산화 및 생물 분해성이 있고 폐각 시 씨오투 발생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조 원가의 경쟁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실용성이라든지 시장성이 우수하고 기존 양산 설비를 사용할 수 있고 물성이 약한 단점 등을 극복할 수 있다는 게 바로 저희가 주장하고 있는 씨오투 저감형 탄소, 어, 플라스틱입니다. 이 친환경 플라스틱 인증은 이엘 칠이칠을 받아서 저희가 식품 쪽에, 어, 생산 납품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친환경 플라스틱으로서 생분해성 플라스틱 소재를 활용한 생분해성 친환경 플라스틱인데요. 피엘에이나 피에이치에이, 피비에스, 피비에이에이티 같은 생분해성 레진을 사용해서 저희가 갖고 있는 master batch compound 제조 기술 또는 생분해성 필름을 만들 수 있는 제조 기술, 또한 생분해성 필름 이외에 시트를 압출할 수 있는 기술, 생분해성 트레이를 제조할 수 있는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다양한 형태의 생분해성 플라스틱을 만들고, 또한 이런 다양한 플라스틱이 식품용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프라-, 친환경 플라스틱 이외에 이 차 전지 셀 수납형 및 이송용 기능성 트레이를 개발하고 있는데, 전기 자동차에서 전기 자동차용 이 차 전지로서는 원통형과 파우치형 각형이 있습니다.
원통형 같은 경우는 어, 생산성이 높은 장점을 갖고 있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나 삼성 에스디아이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고, 파우치형 같은 경우는 공간 활용도가 높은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나 에스케이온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고, 각형 같은 경우는 내구성이 강해서 삼성 에스디아이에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엔에스엠은 이와 같은 이차 전지 셀, 즉 각형, 파우치, 원통형을 어, 수납하거나 이송할 수 있는 기능성 트레이를 모두 개발하고 있습니다. 각형 같은 경우는 기존의 사출 타입에서 저희가 진공성형 타입으로서 S, S 트레이로 개발하여 제품을 납품하고 있고, 파우치 같은 경우는 기능성 폼을 개발하고 기능성 트레이를 개발하여 트레이, 기능성 폼에 트레이를 삽입한 다음에 친환성, 아, non-slip형 폴리머 트레이를 개발함으로써 파우치 수납형 이송형 기능성 트레이를 개발 납품하고 있습니다. 원통형, 어, 전자 셀 같은 경우에는 원통형 트레이 같은 경우에는 기능성을 좀 더 추가합니다. 즉 방청 기능을 추가하여 anti-corrosion eco plastic을 개발함으로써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전기 자동차 이 차 셀 형태, 즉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각형, 파우치, 원통형인데 현재로서는 각형이 제일 많이 사용되고 파우치가 그 다음 원통형이 사용되고 있는데 이천삼십 년도에 가면 각형은 감소하는 추세를 보이고 파우치와 원통형은 증가하는 증-, 어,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엔에스엠에는 원통형과 파우치형에 집중을 좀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원통형 같은 경우는 이일칠공 또는 이일칠공보다도 에너지 용량이 다섯 배 크고 출력이 다섯 배 큰 사육팔공 배터리를 수납하거나 이송할 수 있는 방청 트레이를 저희가 압출 시트 기능과 진공 성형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개발하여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에서도 저희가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서 전장 법인에서 납품하고 있습니다. 원통형 셀 트레이 이외에 저희가 파우치형 기능성 폼관지 트레이를 개발하여 납품하고 있는데, 어, 파우치형 기능성 폼관지 트레이는 기능성 트레이 안에 기능성 폼관지가 들어있습니다. 즉 기능성이라는 것은 저희가 말하는 전도성이 우수하면서도 친환경적인 트레이를 말합니다. 즉 저희가 갖고 있는 압출 시트 진공 성형 시스템을 구축하여 기능성 트레이를 만들고, 기능성 폼관지 제조 기술을 갖고 있는 저희 엔에스엠으로서는 자동화 부착 시스템으로서 보다 생산성이라든지, 어, 생, 어, 가격 경쟁력을 갖는 파우치 트레이형 기능성 폼관지를 직접 만듭니다. 그래서 파우치 트레이형 기능성 폼관지를 기능성 트레이에 어, 부착하여 파우치형 기능성 트레이를 삼성 에스디아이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단독적으로 기능성 폼 관지 같은 경우는 인도나 베트남에 중국 수출을 하고 있고, 트레이 같은 경우도 한국 S사, 즉 에스디아이나 중국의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파우치 타입, 그 다음에 원통형 타입 이외에 이 차 전지 소형 셀 수납형 기능성 트레이를 저희가 원스톱으로 제조하고 있는데, 압출 시트나 진공 성형 타입의 기능성 트레이를 만든 다음에 금형 지그를 제작하여 타발을 함으로써 coin cell, 그 다음 stack 트레이를 개발하여 한국의 에스디아이에 납품하고 있고, 중국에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이 차 전지 셀 트레이 이외에 이에스에스형 이 차 전지, 어, 시장이 급속하게, 어, 증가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글로벌 이에스에스 시장 규모를 전망을 보면 이천이십일 년에 한 십사조, 그러나 이천삼십 년에, 어, 삼백사십 조의 시장 규모를 갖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 엔에스엠에서는 진공성형의 설비 기술과 하우징 시트의 타발 설비를 갖고 있어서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피씨 난연 소재를 사용하여 insulation cap housing을 개발하여 납품하고 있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서는 난연 피피를 이용해서 제이에프 원 grid 피피 난연 시트를 저희가 직접 가공하고, 이 가공된 시트를 활용하여 insulation housing을 만들어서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어, 이에스에스, 그 다음에 이 차 전지용 수납형 기능성 트레이 이외에 저희 엔에스엠에서 최근 들어 많이 하고 있는 게 바로 전기 자동차용, 즉 전장용 트레이입니다. 전기 자동차용, 즉 전장용 트레이의 시장성을 보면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팔 년에 가면서 거의 삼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희 엔에스엠에서는 이 전장용 트레이 같은 경우에서, 어, 이 전장용 트레이 같은 경우가 가장 민감합니다. 왜냐하면 큰 제품을 트레이에 담아야 되기 때문에 고연신 트레이 기술이 필요하고, 물리적, 즉 강도나 내충격이 강하면서도 표면 저항 우수, 표면 저항이 우수한 트레이를 요구하는 게 바로 전장용 트레이입니다. 이에 저희 엔에스엠에서는 전장용 트레이를 만들기 위해서 카본 nanotube, 전도성 고분자의 하이브리드 타입의 코팅액을 제조하고, 이 하이브리드 타입의 코팅액을 다양한 형태의, 어, 코팅 방식을 이용해서 시트를 만든 다음에 다양한 형태의 기능성 시트를 다양한 형태의 트레이로서 만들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있어서, 예를 들어서, 어, 현대모비스의 엘이디 모듈을 담는 전장용 트레이를 저희가 개발하여 에코볼트나 대형전기라든지 디에이치오토웨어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서 간단하게 저희 엔에스엠의 아이템에 대해서 이 말씀을 드렸고요. 저희 엔에스엠의 주주를 보면 에코볼트가 사십팔 퍼센트의 지분을 갖고 있고 오성첨단소재가 한 이십팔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 저희 엔에스엠은 에코볼트가 사십일 퍼센트의 대주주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저희 엔에스엠이 중국 법인, 즉 쩐장과 동관을 백 퍼센트 소유하고 있습니다. 저희 엔에스엠의 삼 개년 재무제표를 살펴보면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에 거의 저희 매출은 한 이백오십억 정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에 갈 때 사백오십억에서 한 이백오십억으로 줄어든 이유는 베트남 법인을 지분 매각으로 계속 사업이익과 중단 사업이익으로 구분하다 보니 베트남 법인을 매각해서, 어, 매출이 한 이백오십억으로 감소함을 볼 수 있었고, 그다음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에 영업이익은 약간, 어, 적자로 돌아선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현상은 뭐 디스플레이 및 이차 전지 뭐 전방 사업이 둔화된 원인도 있었지만은 원부자재 가격 상승으로 해서 매출 원가가 상승하여 저희가 영업이익의 손실을 좀 봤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에는 지금까지 삼 분기까지는 매출액은 전 단계보다도 거의 좀 증가하는 추세를 보였고 영업이익 또한 흑자로 돌아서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원인은 저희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차 전지 셀이라든지 그 다음에 전장용 트레이의 물량이 확보되었고 기능성 폼 간지를 이용해서 디스플레이의 패널용 간지가 물량이 확보됨으로써 영업이익이 증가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이상으로서 엔에스엠 IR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